예, 안녕하십니까. 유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제가 지난주부터 이제 대박주라고 어, 계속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죠. 케이씨코트렐 몇 번이나 지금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오늘 장중에 몇 프로죠? 이십팔 퍼센트 넘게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데, 제가 이 종목 지금 시작하는 종목이라고 몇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상단에 보시면은 그 공일공 사육칠사 제 번호가 있습니다. 주가가 다 뛰어서 저한테 연락 주지 마시고 미리 연락 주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종목들 다 밑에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좀 단기간만 보유를 하셔도 상당히 이제 수익이 나올 것으로 이제 보여지는 기업입니다. 종목 이름은 메지온, 코드번호 일사공사일공입니다. 그 메지온 같은 경우는 글로벌 그 신약 개발 회사인데 그 매출의 상당 부분이 그 폰탄 치료제에서 많이 나오고 있죠. 이 뭐 발기부전 치료제나 이제 폰탄 치료제 이런 부분의 사업을 영위하는데 이쪽에서 그 상당 부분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폰탄 치료제가 뭐냐면 그 선천적으로 이제 심장 기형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, 뭐 우리가 흔히 하는 뭐 좌심방이나 우심실 이런 심실이 하나로 태어나는 장애를 폰탄 환자라고 합니다. 이 폰탄 환자가 이제 성장을 하면서 이제 피와 영양 공급 이런 부분이 잘 안 돼서 계속 뭐 질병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, 이런 부분을 이 폰탄 치료제 그 메지온 같은 경우는 그 유데나필이죠. 유데나필 이런 부분을 계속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최근에 그 메지온 같은 경우는 그 유상증자 관련 이슈가 하나 나왔죠. 오백억 정도 이제 블루벤처스에서 오백억 정도 제삼자 유상증자 내용이 하나 나왔는데, 그 케인홀딩스하고 뭐 글로벌 그 박스리미티드죠. 이쪽으로 이제 삼, 오백억 유상증자를 실시를 했습니다. 이 삼, 오백억을 투자한 게 블루런 벤처스죠. 이게 블루런 벤처스에서 오백억을 투자해서 삼자 유상증자를 실시, 실시를 했는데, 이 그 블루런 벤처스의 그 비알브이 캐피탈이죠. 비알브이 캐피탈의 그 윤관이라는 분이죠. 이분이 그 예전에 엘지 회장 구본무 그 회장이 맏사위로 많이 알려져 있죠. 이 부분 하나 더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, 이 비알브이 캐피탈 같은 경우는 그 이차전지 회사죠. 에코프로 계열사 에코프로 머티리얼즈하고 에코프로 그 씨엔지 쪽에 지금 투자를 했는데, 이 에코프로 그 머티리얼즈가 내년 코스피 상장이 예상되어 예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그 블루런 벤처스에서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은 그 상장 이슈가 나올 때 같이 반등을 할 수가 있으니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유데나필 같은 경우는 지금 에프디에이 삼 상 이번에 한번 실패를 했었죠. 예전에 이 실패를 진행을 했었는데 보통 기준값 미달로 지금 실패를 했습니다. 근데 그 에프디에이 나온 내용이 뭐냐면 기준값을 엄청나게 이제 완화를 해준다는 내용이 나왔죠. 어, 기준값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기준값을 영 점 일 이내로 들어오면은 품목 허가를 내주겠다는 내용이 나왔는데, 이 앞전 기준값이 영 점 영구이기 때문에 이미 기준값은 충족을 했습니다. 보통 이 임상 같은 경우는 이전 앞전의 임상값을 갖고 뭐 삼상이 뭐 승인 실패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이미 이제 기준값을 충족을 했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이제 유데나필 그 글로벌 에프디에이 삼 상 이 부분이 지금 나올 것으로 거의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빠르면 일 년 안에 승인이 날, 나기 때문에 만약에 이 부분 유데나필 승인 나면은 시가총액도 엄청나게 성장을 하겠죠. 자, 차트로 봤을 때 지금 월봉으로 보면은 전고점이 거의 팔만 오천 원 이 정도 구간이죠. 지금 밑에서 물량을 밑에서 엄청나게 지금 담고 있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는데, 우리는 이쪽에서 하단에서 물량을 좀 모아 가시는 분들은 시가, 그 유데나필이 시작 시가총액 반영이 되면은 뭐 최소 뭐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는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이 종목 제가 임상이나 이런 부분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상단에 보시면은 공일공 사육칠사 이쪽 번호 연락 주신 분들은 제가 이 종목 일 차 매수가랑 목표 밴드 가격 이런 부분들 다 무료로 제공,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이상 유신이었습니다.